에서 첫 번째가 시대방이면 시대방과 연관된 어떤 내용들이 있을 거 아니야. 이런 걸 파악을 하고 뭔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어? 어? 파악을 하고 해야 되는데, 아, 이거를 공동정범으로 뭐 엮으면 다 엮어지는 거야? 어? 공동정범이야 뭐야? 어? 어? 뭐 때문에 뭐 음성 변조했다고 그러는 거야? 뭐야? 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? 그러면 설명을 해줘야지. 어? 뭐 나한테는 뭐 대충 뭐 얘기를 하고서 나는 뭐 당사자니까 상관이 없어. 당사자니까. 나야 뭐 당사자라고 쳐. 저 무신 아저씨하고 나하고 시대방하고는 당사자라고 쳐. 당사자. 당사자니까. 어. 근데 왜 옆에 있는 마 내 와이프하고 마, 내 와이프하고 이 스패너인 블랙엔젤까지 마 싸잡아가지고 마, 자꾸 고통을 주려고 지랄이야 마, 어? 니 말 따라 마 내가 음성 변조를 했으면 변조를 부탁한 사람은 날 거 아니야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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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나만 하면 되지 마, 어? 어떻게든 시간 뺏기 해서 조사받게끔 만들고 스트레스 주려고 마 옆에 사람까지 꼭 껴들어가지고 마, 어? 맞아 맞아 마, 어? <clears throat> 마 짐 빼는 작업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마. 짐 빼는 작업 마, 어? 짐 빼는 작업, 어? 어, 수사관도 웃겨. 수사관도 막 그러면 아니 블랙엔젤의 전화번호 알려달래 나한테. 못 알려주겠다. 어? 나는 못 알려주. 어? 뭐 때문에 했는데 그랬더니 뭐 좀 물어볼 게 있대. 아니 물어볼 게 있는데 뭘 물어보시려고 하시느냐? 어? 아니 당사자가 마 네가 전화번호를 모르고 마, 어? 블랙엔젤에 대해서 전화번호를 모르고 알 수 없으면 어? 빼면 되지 마. 어? 왜 마, 뭐 내가 뭐 그럼 내가 알려줄 것 같아서 그래? 어? 일단은 뭐 나만 받으면 뭐 답 나올 상황이기 때문에, 어? 꼭 이놈들은 꼭 주변 사람들 괴롭혀가지고, 어?